안녕하세요. 장인초대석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메이븐 서버에서 악사 플레이하시고 유튜브 채널 운영하시는 원희님이랑 같이 장인초대석 하게 되었습니다. 어, 원희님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현재 메이븐에서 악사 클래스 유저인 원희스토리의 원희입니다. 네, 유튜브에서 어, 다양한 스킬 트리 연구하고 있고 악사가 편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을지 어, 연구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원희님 계정으로 들어와서 교육받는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악사 클래스 자체가 이해하기 힘든데 제가 이해하면은 시청자분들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들어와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악사의 이제 기본적인 콤보를 설명하기 전에 장비라든지 장신구, 보석 어떤 식으로 채용하고 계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천자루검 십오 강에다가 강타치명타 쓰고 있고요. 뭐 헬리오도르 연타방해를 예, 쓰고 있습니다. 연타방해 방해, 연타방해 방해. 그리고 종장 쓰고 계시고요. 공명, 속주 쓰고 계십니다. 이거는 이유가 있을까요? 지금 악사가 쓸 수 있는 가장 고점인 액세서리인가요?
네네, 지금 레이드 기준으로 제 최고점 액세서리 세팅이고요. 속주랑 종장은 거의 필수로 채용하는 룬이에요. 종장은 실질적인 딜 사이클의 룬이고, 속주 같은 경우에는 스킬 쿨 타임을 줄여서 주다 보니까 쿨 타임에 대한 현타가 확실히 많이 줄어드는 룬입니다.
아쉽게도 엠블럼 현란함이 없으시긴 합니다. 이거는 운빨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린 헬리오도르, 악사 같은 경우에는 스킬 태그 데미지 그린 헬리오도르의 어떤 효율이 조금은 큰 편이죠.
다른 보석이 세 줄작이 아니라면은 그린 헬리오드가 아무래도 조금 더 효율성이 높습니다.
그쵸. 파멜의 낙인 끼고 계시고요. 깨달음 쓰고 계신 게 현란함, 현란함을 정가를 이제 치시게 되면은 깨달음 쪽을 횃불로 바꿔주시려고 대기하고 있는 중이라 깨달음 쓰고 계시고요. 전우라는 악상, 이거는 괜찮나요? 악사한테?
실질적으로 공격력을 올려주는 방어구 룬에서 최고 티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른 방어구들은 이제 상시 적용이 아니다 보니까 바위거인도 괜찮죠.
네, 맞습니다.
악사한테. 강타가 많이 뜨고 악사 자체가 타수가 많다 보니까 바위거인이 가동률이 높긴 합니다. 그리고 스타프리즘도 되게 잘 해놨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역시 공명하는 수정이죠. 그래서 이제 보석작이랑 방어구 뭐 이런 거는 흠잡을 데 없고요.
네.
엠블럼은 어쩔 수 없은, 없는 거니까 펫은 연치펫, 네, 화염의 장난 두 개 사용하고 계십니다. 패션은 네, 전설 사용하고 계시고, 그래서 악사 운영에 제일 중요한 장인만의 노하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악사의 가장 중요한 거는 보드 관리, 그리고 쿨 관리, 패시브의 에코 관리, 이렇게 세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이제 패시브 보시면은 모데라토가 있는데, 모데라토는 오십을 기준으로 어, 파란 색깔, 빨간 색깔로 나뉘게 되는데, 그거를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스킬 데미지 증가 이십오 퍼센트 받고, 모데라토 발동 시 영원의 선율 패시브, 패시브가 발동되거든요. 이거는 무작위 스킬 재사용 대기 시간을 삼 초 감소시켜줘서 무조건 무드를 계속 왔다 갔다 시켜주는 게 일 쿨 타임 현탁도 없고 아주 좋습니다. 패시브 에코를 보시면은 일 번, 이 번, 삼 번 스킬을 사용하고 다음 기, 기본 공격이 강화되는데 기본 공격 시 무드가 일 정도 더 서스펜스 효과로 인해서 어, 무드가 훨씬 더 빨리 차, 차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인분한테 스킬 콤보라든지 운영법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허수아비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장인분이 설명해 줄 만한 오프닝 콤보가 있으시다고.
응? 오프닝 때는 이제 일 번 평타, 삼 번 평타, 삼, 사, 삼, 오 이렇게 가면은 오프닝 시작입니다.
오프닝은 외워놓는 게 좋겠네요.
네, 오프닝은 무조건 이렇게 시작해야 돼가지고요. 안 그러면은 스킬 쿨 타임이라던가 이런 게 엄청 많이 꼬여요. 그리고 지금 일 스킬이 비어있으니까 일 스킬 모두 넘긴 거 확인하고 사 번. 지금 왜 사 번을 쓰냐면은 일 번하고 삼 번 쿨 타임이 둘 다 돌고 있었잖아요.
예.
그래서 사 번으로 쿨 타임을 다 해줬어야 됐어요.
음.
그 다음에 또 넘어갔, 모두 넘어갔으니까 사 번으로 강화시켜주고 삼 번, 오 번.
이 번은 뭐 거의 안 쓰네요.
이 번은 무드도 크게 안 올라가고 거의 스킬 유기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다만 박의 룬을 끼고 있으면은 이 번 이 스킬도 이제 어, 훨씬 더 잘 굴러갈 수 있도록 어, 스킬 사이클을 놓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무드를 왔다 갔다 하면서 돌려주면 되네요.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아까 평타를 쳤어야 되는데 못 쳤고요. 지금 오 번 써주고, 그 다음에 삼 번을 써주고,
무드가 부족하니까 일 번으로 무드 채워주시고
그 다음에 평타 몇 대 치고 사 번
평타 두 번 치면은 아마 네.
하고 오 번으로 마무리. 요런 식이네요.
어? 오 번 마무리. 네. 어, 역시 이해도가 빠르시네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방금, 방금 같은 경우에는 삼 다시 일 썼는데, 네.
그러니까 아까도 오 번을, 그쵸, 오 번을 눌렀어야 되는데 안 눌렀네요.
<laughs> 이렇게 되면 패시브 세 번 정도 날아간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번, 그쵸, 무드, 무드를 꽉 채우면, 그러니까 꽉 채우면 안 되니까 손해를 봤죠, 방금은.
네.
근데 이게 말로는 쉬운데 되게 하기가 어렵긴 할 거예요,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래서 이 <laughs> 하나하나 다 생각하면서 패시브 네 개 다 생각하면서 해야 돼가지고요.
그러면은 레이드 몇 판 해보면서 연습 한번 이렇게 해보면서 장인분이 부족한 부분 있으면은 네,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깐만 쳐요.
<laughs>
이렇게. 그러면 한번 시작해볼게요. 자, 처음에 갔을 때 일 번 먼저 써주고 삼 번 써주고 그 다음에 삼 번 다시 써주고 그 다음에 사 번.
들어가서 사망.
아, 가까이 붙었어야 되는데, 그죠? 삼 번 써주고 오 번, 그 다음에 일 번 써주고 사 번, 그 다음에 삼 번, 오 번, 삼 번, 일 번, 평타, 사 번, 삼 번, 오 번 써주고 궁대기하고, 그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안 나가는데? 잘못, 잘못했나봐요, 제가.
아까 일 번. 네. <laughs> 이게 악사 궁은 이제 딸깍 버튼이잖아요.
그죠? 일 번 하고 사 번,
그래서 이 궁도 좀 캔슬할 수 있게 바꿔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오 번, 일 번, 사 번. 아, 평타 한 대 치고 사 번 했어야 되는데 아시, 아쉽네요, 방금은.
네.
삼 번 해주고 일 번, 평타, 사 번, 삼 번, 오 번, 평타. 아, 모두가 안 찼네요. 이 번.
이게 지금 버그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가끔씩 평타 날렸는데도 어, 글라스 피부는이 안 맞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방금 같은 경우에 안 맞았네요.
네.
확실히 숙련도가 딸려가지고 제가 스킬을 잘 못 쓰고 있긴 합니다, 지금.
아니에요. 지금 스킬 쿨 사이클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나 돌리고 계세요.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는 좀 잘못 누르긴 했는데 이건 좀 맞을게요, 그냥.
<laughs> 네. 이제 방금 상황에서 이제 팁이 모든 스킬이 쿨 안 돌고 있고 사 번 스킬만 남아있을 때, 어, 속주 룬 사용해서 전체 쿨감하면은, 어, D 사이클 조금 더 빨리 굴릴 수 있습니다.
어, 좋은 꿀팁이네요. 저도 그래가지고 사 번 방금 누를까 말까 되게 고민했었습니다.
<laughs> 예, 가끔씩 로드가 안 차 있는데도 써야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건 죽을 것 같은데요. 안 죽네요.
방금 같은 경우에도, 어, 오 번 쓰기 전에 일 번을 썼으면은 이제 약화 효과를 이 팔 중첩 시켜서 더 데미지가 세게 들어갔을 거예요.
네, 아, 어렵네요. 아, 근데 이 등은 하긴 했네요. 현란이 없는데. 장인분은 이제 삼 다시 이를 최대한 이제 캔슬해주는 식으로 사용한다고 했는데 이유가 뭘까요? 삼 다시 이는 별로 그 성능이 좋지 않나요?
삼 다시 이는 성능이 상당히 안 좋은 편이에요. 왜냐면은 무드도 많이 차는 편이 아니고, 그리고 캐스팅 기간이 너무 늘어나가지고 오히려 어, 디피에스 감소가 일어나는 현상이 일어나는 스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삼 다시 이는 좀 캔슬할 수 있으면 캔슬하는 게 좋다.
그리고 악사 추천 카드 가-, 관련해가지고 저는 지금 의지를 먼저 올렸거든요.
네. 어, 왜 의지를,
의지와 행운 중에 의지를 먼저 올렸고, 나중에 이제 현란한 정가 받으면은 의지에서 행운으로 갈아탈 예정이에요.
예. 예, 무기에 이제 의지, 의지가 달려있다 보니까
악사 같은 경우에도 운여신하고 비슷하게 빠른 스킬을 천이백 정도 챙겨주는 게 좋아요. 아무래도 캐스팅이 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조금 챙겨주면은 조금, 조금 빨라지니까
랭커 분들은 그냥 빠른 스킬 신경 안 쓰고 타나 양타 쪽으로 많이 돌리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나중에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캐리해보겠습니다.
아, 파이팅입니다. 일 등 하자!
어, 지금 어시스트 켜져 있는데요? 아, 이거 처음에 잘못했다. 이거 어시스트 켜져.
<laughs>
와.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사 번으로 빨리 쿨강하고 그렇게 크게 사이클에 영향을 주진 않아요.
그러니까 순서만 좀 지켜주면 되고. 아, 이게 살짝 마음에 안 드네요. 이거 궁을 끊으면 좋겠는데.
어, 그러니까요. 오, 이거 위험한데? 진짜 이번 쇼케이스 때 악사 궁 개편 소식이 있기를 진짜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뭐 hidden command가 있다는데 그것도 뭐 안 알려주는 것 같고.
지금 hidden command는 일, 이, 삼, 사, 오 핵으로 빨리 내려오는 거 그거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빨리 끊었을 때 삼 다시 삼이 이제 사라지는.
아, 방금도 사라졌네요. 방금.
네.
마음을 급하게 먹을 필요는 없고 순서만 좀 잘 지켜주면 되겠네요.
어, 네. 이게 너무 급하게 진행하다 보면 오히려 그, 그 스킬 사이클이 꼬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아우, 이거 어렵네. 궁을 쓰면 오히려 손해, 손해잖아, 이거.
<laughs>
그냥 밀리는 게 낫겠는데, 이거?
힐러 있을 때는 그래서 보통 저도 밀려가지고 빨리 달려가는 편이에요. <laughs>
방금 무드가 좀 모자라니까 일 번 섞어주고.
예.
어, 방금 왜 사라졌죠, 이게?
방금 쿨이 다 돌아가지고 사라진 거예요. 스킬 사용 시간이 이제 부족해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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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어, 내 머리가, 머리가 젠장.
<laughs>
어, 사 번 썼어야 되는데, 오, 이거 잘못 눌렀네요.
네. 아, 그래도 너무 잘하고 계셔가지고. 지금 잠깐 그 배운 걸로 이렇게 이 정도 딜 사이클을 돌리는 거면은 이제 시청자분들도 충분히 악사도 생각보다 할만한 직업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막 어렵긴 해요. 네. 아, 잘못 눌렀다.
<laughs>
오 번까지 누를 수 있으려나? 일 등 하지 않을까요?
아, 과연?
아, 마지막 일 등 했네요. 아, 이게, 아, 이 새크리마의 개똥컨으로도 일 등이 가능한, 어렵긴 한데, 그러니까 외워가지고, 그러니까 악사의 장점은 이거 같아요.
아,
조금 느리게, 손이 느려도 될 것 같긴 해요. 머리만 좋으면은, 그죠?
네. 조금만 느려도 충분히 돌릴 수 있다.
예, 그러니까 빨리, 빨리 누를 필요가 없고, 그냥 천천히 생각하시면서 하면은, 마지막 복습하자면은, 일 번 평타, 삼 번 평타, 삼, 사, 삼, 오.
어, 그렇게 빡빡한 건 아니다. 이렇게.
이 사이클에서 사, 삼, 오는 이제 하나로 들어가고요. 이게 오프닝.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 되고, 여기서 두 번째 사이클에서는 일 번, 삼 번의 쿨을 보고, 이제 삼 번 쿨이 좀 길게 남아있으면은 일 번, 사 번을 해서 삼 번 쿨을 줄인 다음에 삼, 오 무드를 본 다음에 무드가 없어.
네. 네.
그러면 일 번, 사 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무드 관리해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삼 번, 오 번 이런 식으로 쓰면 되고요. 일, 사, 삼, 오, 삼, 일, 사, 삼, 오. 중간에 일 번은 이제 무드가 충, 무드가 충분하면은 이제 빼도 되는, 일 번, 삼 번의 쿨 타임을 봤는데 삼 번이 쿨 타임이 거의 돌아와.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일 번, 오 번, 삼 번, 삼 번, 사 번, 삼 번, 오 번 요런 식으로 쓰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거 세 가지 사이클만 외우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일, 오, 삼, 삼, 사, 삼, 오가 삼 번 쿨 돌아올 때, 그리고 일, 사, 삼, 오, 삼, 사, 삼, 일, 사, 삼, 오, 삼 번 쿨 길 때, 요렇게 이제 세 가지로 압축할 수 있겠네요. 으로 쓰면은 되는데, 이게 머리로는 내가 알고 있는데 실전에서는 되게 어렵긴 해요. 근데 이제 내가 쳐보니까 천천히 눌러도 돼.
<laughs> 네.
화염법사 이런 캐릭처럼 막 따다다다닥 이렇게 눌러야 되는 캐릭이 아니고 천천히, 네, 천천히 생각하시면서 누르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빨리 누르는 것보다 이 무드 맞춰서 그냥 쓰는 게 중요하다. 그런 캐릭터 같습니다. 장인분 어떤가요? 이해 좀 한 것 같나요?
어, 지금 구십구 퍼센트 다 이해하셨어요. 이제 이거를 토대로 어떻게 사이클을 굴릴지, 어, 각자 유저의 판단이니까 저 이거 이해하는데 진짜 한 달 걸렸거든요.
아, 장인분이 너무 잘 가르쳐줘서 그렇죠. 다른 유저분들은 장인분 덕분에 이제 악, 다른 악사 유저분들이 많이 어, 도움을 받았을 겁니다.
네?
만약에 이제 신규로 악사에 들어오시는 분은 악상 자리를 모자에 해놓는 게 괜찮을 겁니다. 왜냐면 어, 유니크 장비 성능이 굉장히 좋아요. 명갑이 악사한테는 사실 굉장히 다들 좋은 옵션 아닙니까? 악사는 공격속도 옵션까지 야무지게 또 사용하기 때문에 이동속도 십오 퍼센트, 공격속도 십오 퍼센트, 스킬 준비 및 사용속도 십오 퍼센트, 주는 피해 십오 퍼센트.
아, 네. 네.
악사가 쓰면은 이제 좀 완벽한 유니크 아닐까요? 광전사의 명갑.
확실히 악사에 최적화된 그 장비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명갑, 명갑을 쓰시려면은 모자 자리에 악상을 넣어서 쓰는 게, 명갑 나오면은 명갑으로 교체하고 이런 식으로 신규 유저분들은 그러면은 어, 좋을 것 같다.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는데, 악사의 이제 장점이라고 하면 뭘까요?
네.
악사의 장점.
악사의 장점은 스킬 이펙트가 너무 이쁘다. 영수증 올라가는 게 너무 속이 시원하다.
그쵸. 그리고 이제 단점은
네. 모드 관리가 생각보다 어렵다. 그거를 고려를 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흉성 같은 경우에는 아직 아무도 채용 안 하고 있긴 한데 어, 흉성 상스킬이라던가 아니면은 별의 소나타 삼 다시 삼 확장 썼을 때 몬스터가 이동을 해버리면은 그냥 스킬이 날아간다.
안 맞는다. 악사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 사실 이제 궁극기가 제가 아까 써봤을 때 이거 완전 쓰레기거든요. 내가 궁극기를 켰어. 내가 전에 그 썼던 스킬들 순서를 내가 다 까먹어버려. 궁을 누를 때.
항상 그걸 느끼면서 궁을 쓰고 있답니다.
궁극기를 즉발형으로 좀 바꿔주거나 아니면 hidden command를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방향키를 눌렀을 때 캔슬이 되게 하면 어떨까.
네네네.
딱 이명만 씹는 용으로. 캔슬도 안 되고 이거 뭐,
네, 캔슬도 안 되고 나무 위에 올라가실 때 데미지도 다 받아가지고 네, 무적이 아니에요.
아, 무적이 아닌가요?
연주 시작하게 되면 이 데미지 다 받아요.
궁극기는 좀 고쳐줘야 될 것 같네요.
<laughs> 정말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바꿔달라고.
예, 그리고 그 평타 쳤을 때 아까 쳐보니까 무드가 간혹 안 올라갈 때가 있더라고요. 분명히 강화 평타인데 그거는 좀 원래 있는 버그인가요?
어, 네, 이것도 버그인지, 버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분명히 어, 소리라던가 모션은 평타를 날렸는데 실질적으로 몬스터가 안 맞는 경, 안 맞아서 모드가 안 올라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악사의 장단점까지 알아봤고요. 마지막으로 악사 유저분들을 위해 신규 악사 유저나 기존 악사 유저분들에 대해서 마지막 장인분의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 영상으로 인해서 신규 악사 유저분들이 어떻게 스킬을 돌려야 되고 모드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이런 정보를 많이 가져갔으면 너무 좋겠고요. 어, 세공이라던가 스킬 같은 거를 뭐를 올려야 되는가 이것도 이제 어, 유익하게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정보를. 네.
예, 그,
지금 워니스토리 유튜브에서 악사 관련 정보를 어, 매일마다 연구해서 녹화를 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까 어, 오셔서 어, 유익한 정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